예, 1월 28일입니다. 1월 28일 날 코스피를 음양오행으로 한번 풀이를 해보려고 하는데, 이거는 그냥 재미로 들었으면 좋겠어. 순전히 재미지 뭐 특이한 이야기는 없어. 알았지? 그래서 코스피 사주풀이를 하기에 앞서 갖고 이게 지금 코스피 지수를 이야기하는데요. 틀은 원래 그 2600을 뚫는다고 보거든. 그리고 2700도 뚫을 가능성이 있다고 봐. 뭐로? 음양오행으로 봤을 때 그래. 그러니까 사주의 추명학, 음양오행으로 분석을 했는 턴의 판단으로는, 판단이 아니지. 재미로 들으라니까. 로는 2600을 뚫고 2700에 대한 공략도 일어날 거라고 보는 거야. 그렇게 그 연말까지 그거를 마무리가 될지 안 될지 그것까지는 틀이 모르겠지만 어쨌든 원래는 2600을 뚫는 장은 나는 나올 수 있다 그래 보고 있거든. 그리고 그 가능성이 굉장히 높을 거라고 보고 있어. 그래서 털이 보는 관점에서는 사주 추명학, 그러니까 그 역학적 관점에서 보자면 원래의 주식은 좀 긍정적으로 본다. 포지티브한 포인트를 가지고 있다 이래 보시면 돼. 알아듣겠습니까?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그 뭐고 2000 얼마냐 600을 뚫으리라고 보고 있고 2700에 대한 공략이 일어날 거다. 그렇게 보고 있어. 뭐로? 사주추명학으로. 음양오행의 관점 또는 역학적인 관점에서는 그래 보고 있어. 자, 그러면 그 한번 풀이를 대충 해보겠는데, 그러니까 주식은 화의 성격과 수의 성격을 가지고 있어. 그게 무슨 이야기고 하면 우리가 주식을 사고 파는 그 유통의 관점, 예전에도 한번 제가 이야기를 드린 적이 있지만은, 그러니까 매매를 하거나 거래를 하는 이 관점에서는 주식은 정확히 수의 성격을 띠고 있거든. 그래서 우리가 장사를 하거나 또는 물건을 유통시키는 거, 그 쿠팡에서는 유통만 하잖아. 그래서 쿠팡 같은 회사는 수의 성격이 강한 회사다 그래 보는 게 맞아. 사람을 쿠팡은 직접 대면을 안 하잖아. 그래서 수의 성격이 굉장히 강한 업이면은 맞는데, 또 어쨌든 간에 주식은 그렇게 거래라 관점에서 보면은 그 뭐고 유통의 관점을 갖고 있어. 그런데 이게 누가 하고 있노 하면 사람들이 돈을 갖고 하고 있잖아. 이 사람과 돈은 화의 관점이 강해. 그래서 주식은 정반대의 성격이 굉장히 강력한 거다.
그렇게 보시면 돼. 그러니까 화의 성격과 수의 성격을 동시에 갖고 있는 거라고 보는 게 맞아. 이거 알아듣겠습니까? 그래서 그 수라는 거는 일종의 그 유동성하고도 관계가 있어. 거래량. 그런 게 수의 성격을 갖고 있거든. 거래량. 되나? <laughs> 그런데 그렇다 치고 사람이 하고 있으니까 화의 성격을 많이 갖고 있지. 그러니까 주식에서 이제 간다 카더라 걔가 막 사람들이 꾸역꾸역 막 들어오면 그때 불 붙는 거야. 화가 막 타는 거지. 불이 붙어야 주가는 상승을 하게 되는 그런 상승이 돼. 이거 알아듣겠습니까? 어찌됐든 간에 주식은 화와 수의 성격이 오묘하게 이루어져 있는데 어떤 상태가 되는 게 제일 주식에서 상승이 일어나나 하면 그 여러분들 불에다가 물을 부으면 꺼진다고 생각을 하잖아. 그런 게 아니라니까. 그렇지 않아다. 그 지금 뭐고 포항제철 같은 데 가면 용광로가 펄펄 끓는 데가 있어. 용광로가 그 막 쇳물이 막 끓잖아. 거기다 물을 갖다 보면 어디 되는지 아나? 불이 더 붙어본다. 불이 진짜 활활 붙거든. 물을 붓는 순간에 불은 어마어마하게 더 치고 올라가. 얼마까지 불이, 그 물은 어느 정도 부어야 되나? 그럼 이걸 완전히 꺼트릴 정도로 끝없이 물을 부게 되면, 아주 강력하게 붓게 되면, 그러면은 불은 꺼지겠지. 그러나 불이 활활 타고 있는데 물을 계속 공급을 하게 되면 불은 더 잘 타. 기화되면서 그 기화 자체가 불을 굉장히 회오리를 타면서 막 올라가거든. <laughs> 그러니까 있잖아. 그래서 주식에서 계속적인 상승이 되려면 어떤 상황이 되는 게 좋나 하면은, 어떤 상황이 되는 게 좋나 하면은, 불에 물이 계속 조금씩 들어오는 상황이 되는 게 좋아. 불이 활활 타고 있는데 물이 계속 들어오는 거. 그런 상황이 지속되고 유지되면은, 그러면은 주식은 계속 올라가거든. 그럴 때를 대세 상승이라 하는데, 2025년도는 2024년도보다 나는 좋으리라고 보고 있어. 2024년도는 그 뭐냐, 음양오행이나 이런 관점에서, 사주적 관점에서, 역학적 관점에서 보면은 그렇게 좋은 해는 아닌데, 2025년도는 터는 좋다고 봐. 2025년도가 그 을사년이거든. 을사년이단 말이다. 예, 을사년이 딱 됐거든. 그 을이라는 게 뭐가 하면 갑을인묘를 우리가 갑, 을, 인, 묘를 나무라 하거든. 오행상 나무인데 그 을이 여기 있잖아. 그래서 을은 목에 속해. 이게 목이란 말이다. 목은 목인데, 목인데, 뭐 어떤 목이고 하면 음목이야, 음목. 그러니까 양목은 아니라는 거지. 음의 목의 성격을 갖고 있다 이 말이야.
은목이 있거든. 그래서 나무가 그렇게 굳센 나무는 아니야. 그렇지만 어쨌든 나무야. 요 나무는 어야겠노? 요 불에 계속 재료가 돼주는 거지. 그리고 불로 하여금 살살 타그려 만들어주는 그런 힘이 굉장히 있어. 은목이 있거든. 이까 있잖아. 그 다음에 이 사가 뭐고 하면 이거는 화야. 어허, 화거든. 그러니까 <clears throat> 병정사오. 이거를 그 뭐라 그런다 하면은 화락하는데 여기에 있는 사는 양화에 속해. 그러니까 이 양화, 아, 양화란 말이다. 그러니까 이거는 은목이고 좀 작은 나무란 말이고 이 사는 양화에 속한다고. 굉장히 큰 불에 속해. 그러니까 자, 발에 여기도 불이 원래 사주, 이제 저 주식은 화가 활활 타줘야만이 뭐 돼야 된다 카노. 화가 활활 타줘야만이 좋다잖아. 그런데 원래의 이 뭐고 천간과 지지에 나무하고 불이 쫙 들어있어. 그래서 이 불이 그냥 뭐 이런 데 예를 들어서 토가 있다든지 이러면 곤란한데 계속 나무가 떼주고 있어. 떼주고 있으니까 어떻게 되겠노? 이 화가 강해지는 성향들을 띠겠죠. 또 이 목은 이 화에도 불을 계속 공급하고 있어. 이까지 알아듣겠습니까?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하나 눈치채는 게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진행이 되면서 수가 계속 공급이 돼야만이 불이 더 강해진다 했잖아. 근데 이 수가 일종의 유동성과 관계가 있거든. 유동성. 그래서 원래 같은 경우에 지금 수기가 그러니까 그렇게 강한 해라고 보기가 조금 곤란해. 그래서 오히려 있잖아. 원래 연말이 되면 주식이 많이 오를 수도 있어. 터는 그래 보거든. 많이 올라버릴 가능성도 있어. 찬바람이 불면서. 그런 지점을 느끼거든. 그래서 올 가을이나 초겨울 어디 안팎에 들어가면 오히려 이제 물이 나타나거든. 겨울은 물을 이야기하거든. 초겨울. 그러면은 이 불이 더 강해질 가능성도 있다 이래 보거든. 그래서 그 뭐냐 <clears throat> 살살 물을 부어야 된다 하잖아. 세게 부으면 안 되고. 그래서 살살 물을 붓는 게 초겨울 또는 늦가을쯤이 되면 예상외로 주식은 굉장히 불붙어 볼 수 있어. <laughs> 신기하지? 그래. 이 불이 타기 위해서는 나무만 있어 갖고는 안 돼. 나무만 있어 갖고 불을 타는 건 한계가 있거든.
됐나? 그래서 원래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화를 그 주식의 화, 그러니까 그걸 우리가 양봉이라 하잖아. 양봉도 사실은 양봉, 음봉도 일본에서 나왔는 건데 여러분들 많이 이야기하는 거, 거기도 음양오행이 그게 쌀을 거래하기 위해서 개발했는 데이터인데 그 공부했던 사람이 음양오행에 굉장히 뛰어난 사람이었어. 근데 지금도 우리나라 주식에서 제도권에서도 양봉, 음봉이라는 말을 쓰고 있거든. 사실 양봉, 음봉이라는 말의 양음은 음양오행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희한하게 양봉, 음봉이라는 이야기는 잘하면서 내가 이렇게 풀이를 하면 이건 또 희답하게 듣고 그거는 또 음봉, 양봉은 또 기가 막히게 듣더라고. 그건 조금 이상한 말이죠. 맞죠? 아, 그래서 원래 같은 경우에는 양화, 큰 불이 들어와 있고 또 음목, 비록 음이지만 나무가 작은 나무지만 들어와 있어서 이 화가 탈 수 있는 재료가 충분히 있는 해다 그래 보여. 그래서 그 뭐냐, 그 원래 주식이 올라가기 위한 화를 굉장히 자극할 가능성들이 나는 높다고 보고 있거든. 그래서 원래의 그러니까 있잖아. 단지 여기가 만약에 양목이면, 그러니까 이게 음목이 아니고 이게 을이 아니고 갑이라면, 갑을 인묘가 목이라 했잖아. 이게 갑이 만약에 이어 들어왔다면은 이분은 진짜 거센 불이 되거든. 그러면은 주식이 훅 올라가. 그런데 뭐랄까나 불은 시기 타고 싶은데 계속 이 나무 공급이 조금 약해. 음목이니까 나무가 큰 나무가 아니기 때문에 불은 신불이 타고 싶어 하고 있는데 밑에서 그 뭐냐 재료가 강하게 지금 들어오고 있지는 못하거든. 그래서 원래 무슨 대세 상승이 된다 그런 건 아니야. 자, 1번 대세 상승은 아니라는 거지. 3천 뚫는다 이런 거는 개소리에 속하는 거야. 왜 그렇다 하노? 이 양목의 음목, 양화의 음목, 양목이 받쳐주면은 불이 크게 타갖고 이 불을 찔러 불 건데 그렇지가 못해. 그런 지점이 하나 있다는 거야. 이까 알아듣겠습니까? 그래서 대세 상승은 아니지만, 그렇지만 두 번째, 양목은 아니지만 그래도 음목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 양화를 강화시킬 가능성이 높아. 그래서 원래 주식은 현재 가격보다 상승할 가능성들은 나는 충분히 많다고 보고 있거든. 그래서 이거의 가격대를 아까 내가 처음에 이야기했던 대로 2600원 돌파하리라고 보고 있어. 다만 2700을 뚫고 800 이래 갈지 안 갈지 그거는 모르겠는데, 그렇지만 2700에 대한 공략들도 얼마든지 일어날 거다. 그러니까 2700을 한 번씩 뚫어보고 싶어 하는 상황들은 계속 일어나리라 그래 보고 있고, 세 번째, 아까 내가 포항제철 예를 들면서 이 물이 들어오면서 기화를 해갖고 evaporate, 기화를 하면서 그 기화되는 그 기류를 타고 불이 치고 나와야 진짜 좋은 불이거든. 그래서 포항제철에서는 그 용광로 끓일 때 일정 부분 수분을 계속 공급을 해. 그래서 여러분들 그 유치하게 불에다가 물을 부으면 꺼진다 극하면 안 돼. 불에다가 물을 부으면 꺼지는 건 어떤 거 하면 물의 힘이 더 강하면 꺼지는 거야. 그런데 불의 힘이 더 강할 때는 물을 갖다 부으면 불 더 붙어. 그래서 소방관들은 이걸 잘 알지. 함부로 물을 좀 갖다 부으면 불 더 잘 타지. 그러니까 이해되나? 불을 끌 때 보면 소방관들이 어떤 타점을 정해갖고 거기에 집중적으로 물을 부으면서 전체적으로 기온을 떨어뜨려 갖고 온도를 떨어뜨려 갖고 temperature를 decrease 시키면서 거기 불을 꺼버리거든. 그러니까 발화점 이하로 떨어뜨리는 거지. 그런데 지금 이 불을 태우려면 뭐가 필요하노 하면은 좀 강하게 더 붙여보려면 기본 나무가 공급이 계속 되긴 돼야 되겠지. 나무가 있다 하잖아. 그런데 그렇게 막 타고 있을 때 이 불도 이 하나 더 와 있어. 물이 하나 부어주면은 불이 훅 붙어 부는 거라. 그러면 확 타부는 상황이 일어나겠지. 그럼 순간 팍 치겠지. <laughs> 늦가을에서 초겨울 안팎이 안 되겠나 하는 생각들을 한번 해봐. 왜 그러니까 늦가을과 초겨울에는 수기가 완전 겨울이 되면 수기가 너무 강해져. 그래 되면 <coughs> 수기가 너무 강해지면 불을 끄겠지. 그래서 너무 늦은 겨울은 안 될 것 같아. 초겨울 정도가 안 좋겠나 이런 생각을 해. 초겨울이면은 뭐 저거 되겠지. 살짝 물이 들어오면서 이 불을 더 강화시키는 현상이 생기겠지. 그래서 이제 늦가을은 금에서 수로 넘어가는 계절이거든. 또는 초겨울은 이제 그 뭐고 저거의 힘, 수의 힘이 이제 서서히 나타나는 이 지점이 되면 최소 6,600은 뚫어내리라고 봐. 그리고 2,700에 대한 공략들도 일어날 거야. 다만 여기서 여기까지 알아듣겠죠. 대세 상승은 안 될 것 같아. <laughs> 대세 상승이 되려면 요거보다는 조금 더 오묘해야 되는데 지금 그렇게 오묘하지는 않아. 좀 둔탁한 모양들이 보여. 그래서 지금 관건은 주식이 올라갈 수 있는 모든 그거는 다 갖췄어. 그래서 다 갖춰 있다고. 수기운이 좀 필요해. 그러니까 나무가 불이 확 붙어가 타는 거는 이미 다 갖춰가 있는 거라 있는데 좀 주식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주식으로 들어올 수 있는 돈들도 준비되어 있는 거고 주식의 가격도 어느 정도 바닥은 형성되어 있는 그런 게 맞아. 이 사주적으로 보면. 그런데 개시를 하냐 안 하냐 이 부분인가. 그러니까 수가 뭐라 하도 돈을 찔러 들어야 되는 게 아니라 유통 거래들을 하면서 사들어야 되는 그런 거거든. 그런 쪽에가 진행이 언제 되느냐, 트리거가 뭐냐. 주식적으로 이야기하면 그래 이야기할 수 있고 사주 오행적으로 이야기하면 수의 기운이 들어오는 늦가을과 초겨울이다 이래 말할 수도 있겠지. <laughs> 그래서 턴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초겨울, 늦가을에서 초겨울은 그 너무 구름 잡는 이야기고 뭐 그럴까에는 재미로 들어라 않겠나. 그런데 턴은 계속 수의 기운을 기다리고 있어. 수의 기운은 뭐 하면 이제 물건을 사고 파는 그 돈이거든. 그래서 아마 정부에서 그 유동성 공급을 하는 어떤 이슈들이 나오거나 또 한 개는 금리 인하의 이슈들이 건들리키면 원래는 그 부분이 살짝만 나와주면은 아마 2000 어디 갔노? 600에서 700 이안팍으로는 쉽게 올라갈 수 있다. 그런 준비들은 이미 다 돼 있다는 생각들을 많이 해. 알아듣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이제 턴이 이 사주는 내가 22살 때 공부를 했었었거든. <laughs> 지금은 내 종교하고 이거하고 좀 배치돼. <laughs> 배치되는데, 그래도 턴은 예전에 신문에 나온 적이 있어. 대구 매일신문에, 그게 몇 년도인지 모르겠어. 경북대학교 축제 때 내가 그 사주 보는 장면이 그때 그러니까 그때 어쨌노 하면, 여기가 경북대학교 길거리인데 여기에 내가 앉아 있으니까 사람이 이 길을 다 메었어. 여기가 테니스장 옆에서 이 길을 다 메었거든. 여기 꽉 찼었어, 사람으로. 그러고 재미로 했는데 이때 아침에 시작해갖고 밤 새벽 1시가 돼가 집에 못 갔어. 하도 잘 맞추니까. 그러고 여기 스님들 중에 거기 내 제자들이 좀 있어. <laughs> 주지 스님들 중에서 내한테 사주 배워 갔던 분들 있지. 그래서 그걸 왜 배우냐 하니까 이거를 신자들한테 봐주면 되게 좋아한대. 그래갖고 그걸 봐주는 모양이라. <laughs> 그런 분이 있고 제자가 며칠 때 대구 제자 내한테 사주를 배우지는 않았어. <laughs> 어찌 됐든 간에 대구 제자 내가 사주 볼 줄 안다 하는 걸 알고 있지. 하다가 턴이 이제 더 이상은 사주를 안 봐. 사람들 사주를 보는 거를 잘 안 하거든. 그래서 주식에 대해서는 왜 이 사주 이야기를 했나 하면 내가 AI 코딩을 하면서 음봉, 양봉 뭐 이런 흐름들을 쭉 보면서 통계적으로 분석을 하다 보니까 이거 웬걸 이게 음양오행하고 관계가 굉장히 많더라고. 내 눈에는 그래 보이더라고. 그래서 음양오행을 가지고 어쨌든 아 이건 양목, 그러니까 양봉도 양의 양봉이 있고 음의 양봉이 있다 이런 식으로 나눌 수 있거든. 그러니까 그걸 장대 양봉이라고 하고 뭐 그래 말하잖아. 그래 장대 양봉 그런 거 말고 말이다. 양의 양봉이 없을까? 음의 그렇게 한번 내가 프로그램을 일부 한 적이 있어. 그때 굉장히 이 사주를 가지고 아 뭐냐 그러니까 주식의 성격도 노렇게 됐지. 주식이 올라가려면 뭐가 필요한가를 보니까 화목이더라고. 아니 화수더라고. 화수, 화목이 아니고 화수의 성격을 갖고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때 알았거든. 아, 그러면 뭐 어떻게 하면 진행하면 좋을까? 아, 그럼 역시 불타는 해가 좋겠구나. 그런 생각들을 했었고, 그때나 그러다 보니까 이 사주를 통해서 주식의 어떤 방향을 읽으려고 하는 시도를 한 적이 있어. 시도를 했는 거지. 여러분들 보고 이걸 굳이 꼭 믿으라 하는 건 아니고, 오늘 2025년도에 내일이 설이잖아. 그래서 설이라서 설 되면 물론 신수도 한 번씩 보고 또 기독교 다니시는 분들 중에서 한 번씩 신수 보는 사람들이 있대. 그 기독교 다니시는 분들 중에서 교회 다니시는 분들의 이름을 내가 이렇게 보면은 음양오행이 다 맞춰가 지났어. <laughs> 음양오행에 한 개도 안 틀리게 맞춰가 짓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 그분들이 그냥 이름을 짓는 게 아니고 목사님이 이름을 짓는 게 아니고 이름 짓는 데가 짓더라고. 내가 보니까 그렇대. 조금 어폐가 있지. 왜 그러니까 기독교를 믿으시는 분들 같으면 저거 뭐냐 이름을 지을 때 그냥 그 하느님 말씀에 따라 대충 지으면 되잖아. 그런데 이상하게 이름을 짓는 걸 보면 음양오행이 다 맞아. <laughs> 신기하게 맞더라고. 그런 경우들 많이 봤거든. <laughs> 태연님도 그 부르는 게 음양오행에 맞아. 태현이란 말이 김태현 아이가 그게 음양오행에 다 맞거든. <laughs> 목화목으로 지나서 그래서 불이 활활 탄다 그렇게 이름을 짓더라고. 그러니까 그 오행에 맞는 이름이거든. 아, 신기해. <laughs> 아마 윗대 부모님들이 이름을 신경을 많이 썼겠지. 김태현, 태연이라는 그 이름이 오행에 탁 맞는 이름이야. <laughs> 됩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어쨌든 이거는 여러분들 명절이고 하니까 그 뭐냐, 재미로 그렇게 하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원래는 어쨌든 제가 이렇게 봤던 경험에 의하면 이렇게 사주를, 이제 요번에 이 음양오행, 주식, 이제 <laughs> 말이 막 헷갈린다. 하도 생각이 많았어.
역학적, 사주 추명학적인 관점에서 그 2025년도 주식을 보면 턴은 조금 긍정적으로 보여. 지금 뭐 엔비디아가 박살나가 미국이 박살나고 어쩌고 뭐 어쨌든 간에 한국 주식은 올라갈 수 있는 모든 여건들이 지금 갖춰지고 있다. 다만 수의 성격이 언제 들어오느냐가 중요한데 수가 유동성 공급 그런 거거든. 그게 딱 나타나기만 하면 주식은 2600, 700, 700까지는 그냥 가버릴 것 같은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고 있어. <laughs> 됩니까? 그리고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다. 그래 보시면 돼. 왜 그렇게 하면 음양오행적 관점에서는 원래 주식이 뭐 1900을 가고 그렇게 할 내용은 없는 것 같은데 이 관점에서 보면 뭐 해야 되겠노? 원래 주식이 많이 박살이 나면 뭐 해야 되겠노? 사야 돼. 왜 그렇게 하면 2600을 뚫는다잖아. 사야 되겠지. 그래 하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너무 신뢰하지 마시고 원래 점은 점으로 보는 게 좋겠죠. 심심하게 그냥. 그러니까 재미로 들으셨으면 참 좋겠다 하는 거. 됩니까? <laughs> 재미로 재밌게 그래 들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예. 오늘 설 선물 세 번째로 그 사주 추병학을 갖고 원래 을사년에 을사년에 아따, 야, 요즘 한자를 안 쓰니까 한자를 내 맘대로 써. 을, 한번 잘 써볼까? 사, 년에 그 뭐고, 사주에 대해서, 주식 사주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원래는 사주적 관점에서는 주식을 작년보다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다는 거. <laughs> 새해 인사 내일 해줄게. <laughs> 사주 신수를 한번 봐드렸습니다. 여러분 너무 이렇게 꼽히지 말해. 이거는 그냥 재미로 봐야 돼. 알았지? <laughs> 재미로. 됐습니까? 끝. <laughs>